지난 9월 12일 제주자치경찰단 동부행복치안센터가 송당초등학교를 찾아 특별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바로 찾아가는 우리 동네 경찰 교실인데요. 이번 교실은 중산간 지역 어린이들에게 범죄 예방 및 안전의식을 함양하고 위기 상황 발생 시 대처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이날 송당초등학교 5, 6학년 학생 18명은 경찰관들과 함께 다양한 안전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먼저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교통안전 교육이 진행됐는데요. 횡단보도 건널 때 주의할 점 등 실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아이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서 자신을 보호하는 호신술 교육에서는 기본 발차기 동작부터 위급 상황 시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까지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쉽고 재미있게 설명했습니다.
학생들에게 교통안전교육, 범죄예방교육, 그리고 발차기, 호신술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송당초, 선일초, 교래분교, 선인분교에서 진행하고 있고 앞으로 지속적으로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걸 통해서 학생들이 자기 몸을 방어하는 방법, 그리고 교통사고나 범죄로부터 예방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앞으로 친구들이 뭘 더 필요로 하는지 더 연구하고 생각해서 지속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예.
지역 주민들에게 안전의 중요성을 알리고 범죄 없는 안전한 제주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동부행복치안센터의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